<laughs>
막 깜짝이야.
무섭죠?
막 깜짝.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그 던전에 시체 있었어요. 그 뭐냐, 미래정령님이랑 같이 봤는데.
그쵸.
이거 카카나님 방금까지 나랑 같이 있었는데 뭐지?
누구랑 있었다고요, 태진님?
저랑 미래정령님이요.
미래정령. 그 미래정령님이랑 저 시체를 발견했다고요?
이거 그냥 태진님이 신고한 것 같은데 죽이고.
네, 제가 신고한 거예요.
그럼 둘이 오리네.
미래정령님이 그 키를 계속 잘못 누르고 계셨대요.
정령님이 썬 거예요, 그럼?
아니, 제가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신고 키를 잘못 누르고 있었어요, 제가.
그 닉네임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뒤에 닉네임님도 계셨잖아요.
아니, 그니까 킬라고 같이 오면서 본 거여서.
파티다.
파티다.
아이고.
헐.
아, 자, 그러면 인터뷰 해야죠. 우리 방에서 파티 걸리면 인터뷰를 한번 해야죠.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님. 네, 여기는 그것이 알고 싶다 팀인데요. 주말에 학원을 왜 가시나요?
불러니까 가겠죠.
아, 주말에는 쉬어야지.
아,
어른들도 쉬는데 왜 주말에 학원을, 이거 불합리하다고 생각 안 되시나요?
까라면 까야 되는 게 아닐까요?
학원을 째야죠, 주말에는. 그래야 선생님들도 주말에 쉴 거 아니에요. 그쵸?
아, 뭐, 아니, 쉬기 싫다시는데, 선생님들은.
아, 그러면은 님이 그래야 강제로라도 쉬게 만들어야죠. 안 그래요? 아니, 학원 째서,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그럼 일단 킵할까요?
아, 한 분 안에 이제,
아니, 킵
미래정령님 의심하고.
일단 킵.
말고 들어보세요. 우선 카가나님이 죽었잖아요. 근데 카가나님이 연예인이거든요.
예.
근데 연예인 죽었다고 뜨자마자 신고를 하셨거든요. 그러면 두 분이 오리여서 둘이 이제 그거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갑자기?
아, 근데 이거는 저도 할 얘기가 있는 게 카카나님이랑 세미님이랑 한 2초 전까지 같이 있었다가 카카나님이 따로 빠지고 바로 죽고 신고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아, 뭔 소리예요?
그니까요.
나는 지금 저 사람 던전에서 발견됐다며. 난 이제 막 던전으로 가고 있었어.
저분이 또 더,
나 태진님 뒷동선이에요.
아, 아니. 그러니까 세미님이랑 카카나님이랑 나랑 셋이 같이 받고 세미님이랑 나랑 같이 이동했고 카카나님 혼자 이동을 하고 그러니까 썰리고 바로 신고인데 이거 내가 봤을 땐
위로 갔잖아. 근데 이거 지금
이거 태진님 맞아요.
자작인데?
머리를 잘못 쓴 게 파스터님이 연예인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야 돼.
아, 그러면 일단 건띠합시다.
우리는 연예인인 거 모르.
아이.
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미래정령님이 계속 보호해주는 거 보니까 둘 다 오린 것 같은데.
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아니, 뭐, 한번 찔러보면 나오겠죠, 뭐.
아니, 그게 무지성 투표예요, 그게.
킬치기 한번 썰어볼까요?
그게 무지성 투표예요, 그게. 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진짜.
오면 안, 따라오지.
니네 눈지 아니? 니네 눈지 아니?
뭐죠?
니네 눈지 아니?
아,
니네 눈지 아니? 니네 눈지 아니? 아! <laughs>
미래정령님이 썰고 시체를 들고 다니십니다.
아니, 아닙니다. 내 아닙니다.
그럼 시체 운반자네.
내 아닙니다. 내 아닙니다. 내 억울합니다. 내 억울합니다. 내 억울해 죽겠습니다.
억울하네.
잠깐만, 이 무지성 투표하지 말고 이야기는 좀 들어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억울하네요.
이야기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 만약에 정령님이 맞으면은 이거 흰색님도 달아봐야 돼요, 이거.
네. 내 억울해 죽겠습니다. 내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왜요?
내 아닙니다.
아니, 저는 지금 구덩이에 있어요.
내 아닙니다. 내 아닙니다.
정령님이 커버를 쳤고 내가 봤을 때는 전판 계속 자작 같거든요.
내 아닙니다.
아니, 전판에는 그 뭐냐, 정령님이 시체 위에 서 계셨어요.
내 아닙니다.
아니, 시체를 들고 다닌 걸 봤다는데 뭐.
내 아닙니다. 내 아닙니다.
아니면 혁이님 달면 되죠 뭐.
아, 내 아닙니다. 그게 무지성 투표예요, 롤링 파스타님. 저희 방에서 금지하고 있는 무지성 투표인데.
어우, 추워.
아, 뭐야. 아, 씨, 오랜만에 시청 반자 걸렸는데.
정령이 딱 건기를 했네요.
아, 새로 컬렉션 좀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
이거 그러면 하야님도 이제 의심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님들 그냥 달아보고 아니면 저 사람 달자. 이것도 좀 무지성 투표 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좀 조심해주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네.
<laughs> 무섭죠, 저. 무섭죠? 무섭죠? 불만님 다시 올 거예요, 안 올 거예요? 아! <laughs> 잘못했어요. 꺼내주세요. <laughs> 무섭죠, 저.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무섭죠, 저.
무서워요. 너무 무서운데.
무섭죠? <laughs>
아니, 왜 그러시?
뭐야, 저분 오리 걸렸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분?
오.
양양동무 어디 가셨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거 뭐 어쩔 수가 없네. 제가 썰릴 것 같았어요.
제발! 아, 까비. 이번엔 까비. 아, 까비.
그냥 하는 거지.
아, 까비.
웬 까비? 웬 까비? 웬 까비?
까비.
웬 까비? 왜 그러죠?
님 무서우니까 오지 마세요. 냥냥님 이제는 무서우니까.
난 정령님한테, 정령님이 잘못하면 난 바로 난 개봉할.
와. 아!
야, 형님은 레슬러 뭐야?
사람 겁나 많다.
안녕하세요.
와, 여기서 이렇게 많이 태어난다고요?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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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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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야, 이거 폭탄 돌려도 되겠다.
와.
와. 아니 또 <laughs> 걸렸다.
카카님 뭐하세요? 카카님 정령님 정령님 머리 시작 끌고 가시는데.
멈춥니까?
정령님 계속 퍽을 당하시는데.
아니야, 막
아니, 잠시만.
아니, 이거 말 좀 듣고 투표 좀 해요.
그러니까 내가 투표 멈추라 했는데.
아니, 기분 좋게 하고 있었는데 막 투표하면 기분이 좋겠어요, 솔직히?
왜 말도 안 듣고
아, 짜증나 진짜.
가서 안부 전해 주고 오세요.
좀 건티 눌렀는데요.
아니 님들 좀 진짜 너무 그 이야기는 듣고 다세요 진짜 좀.
뭐야?
아, 근데.